아, 또 오랜만에 오네. 엄청 오랜만에 와.
나눠 먹으면 다 아빠. 실례하겠습니다.
아이고, 네가 이쪽으로 하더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시키면 세트
어, 왜?
저쪽이 더 잘 보인다. 여기 먹고 싶어?
괜찮아. 엄마는 매운 치즈 돈가스?
응.
이렇게 딱 반. 이거는 너무 많쳤고 조금 주고.
실례하겠습니다. 매운맛 7도.
처음에 이렇게 여기는
실례하겠습니다.
응. 아, 그래도 안심하다.
여기는 처음에 이렇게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줘, 엄마.
엄마 찍지 마, 엄마.
잘 시키네, 뭘.
눈이 두툼해갖고 뭘 잘 지켜. 그 커피 먹을 때 그거는 진짜 보기 싫게 나왔더니.
뭐가 또 비비기야.
커피병.
이거 빨리 먹어, 엄마.
컵? 저기 이거.
이거 딱 그거야. 가래떡 같아.
괜찮게 나왔어.
뭐, 아, 괜찮아, 괜찮아.
고소해. 아빠 그거 알아?
짭짤하다.
응. 나 먹었지. 아빠 저기서 아 아니구나. 이거 그냥 산 거야. 오랜만에 봐갖고. 응.
이거 먹어.
어땠더라?
밖에 사람들 엄청 많아.
그래도 얼마 없는 거야, 오늘은.
여기 있잖아.
여기는 파마, 염색. 파마 2만 원짜리가 있네, 여기는. 몰랐어, 우리 동네는.
떡볶이 좀 있어, 이거
어.
떡볶이야, 옛날 떡볶이야.
어? 차라리 또 나 먹으라고 줬네.
떡볶이가 옛날 고추장 떡볶이 있잖아.
매운맛 시켰다고?
옆으로 그냥 가자.
매운맛 2개.
간단히
맛있다. 근데 젊은이들 좋아하는 달콤 달콤.
안 먹었어. 소화제를 이따 여기 약국에서 샀어. 여기는 말고 다 역전 앞에 약국이 싼데.
이 망치 딸기 먹어도
그렇습니다. 네.
천천히 먹어. 돈가스 어떻게 먹으려고.
응? 돈가스는 돈가스고 이건 이거지.
배불렀다고 하려고 그러지.
떡볶이만 크다니.
그러네. 학교 앞에서 파는 그런 거 같은데?
응.
이거 흘려.
뭐 김치 안 맵혀서.
아우, 달어.
응?
달어.
떡볶이 맛이
미장원에서 담배 피는 거 봤어, 사람.
스파게티 맛 맞아?
하얀 거 입은 사람 담배 피고 있어, 미장원에서.
밖에 담배 피는 곳이고 미장원 아니고 엄마 이리야 커피숍이야.
스프에 떡볶이 찍어 먹으면 까르보맛 단짝반짝.
커피숍이야? 미장원이네. 뭘, 저 옆에 미장원이잖아.
커피숍이라고.
그럼 미장원 어디야? 아, 미장원은 그 위층이구나. 깜짝 놀랐네.
맛있다. 시원하니.
너무 달아.
거의 어른들밖에 없어. 요즘 사람들은 다 백수야.
이거 먹고 뒤적거려서 먹어. 뭉쳐서.
아빠.
달아.
아빠 너무 많이 따라. 딱 여기로 따라야 되거든. 조금 튀어나온대. 내가 아빠 조금, 나 내가 더 따라.
나초에다가 샐러드?
응?
아, 맞다. 여기 물이 있지? 나 바본가 봐.
리얼 체험 매장이 뭐냐? 뭐를 리얼하고 했던데? 이 불렀어?
누나 그거. 오.
이게 나초 크림인지 뭔지 모르겠네요.
응?
떡볶이.
맛있네.
너무 달아.
내가 시킨다.
아, 졸리다.
그냥 먹어, 누나.
왜 이렇게. 넌 다른 거 잘 먹으니까 먹어. 앞에다 놓고.
아니, 어차피 이거 디저트야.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먹어.
나초 저기에 찍어 먹는 거야, 아빠. 여기 샐러드랑 이렇게 같이 먹는 거야.
요즘 애들이 더 잘 알아. 같이 먹는 거래, 샐러드랑.
이거는 이제 돈가스 나오면 같이 먹어야겠다. 나왔습니다. 매운 치즈 돈가스.
작으면 먹어야 돼.
어우, 맛있겠는데요. 비주얼이. 엄마도 뭐해? 엄마는?
예? 타고 잘라내리느라고.
아이고. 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잘라야 되겠죠? 잘라볼까?
응?
한국말 하는데?
잠깐만.
맛있겠다. 무슨 맛이야?
맛있게 생겼어?
맛있어.
나도 한번 먹어볼래. 와. 짱인데?
나 40kg 찌겠다. 응. 나 이러다 40kg 찌.
엄마 입맛이 맞아? <laughs>
알아.
별로.
여기요.
엄마는 이거 이런 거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콜라요? 콜라 하나 후식 없어요? 네. 아, 따로 하셔야 돼요. 콜라 하나요? 네.
너 콜라 하나 먹을래? 사이다 먹을래?
이거? 콜라 후식 나올 텐데?
아빠 이게 담궈 먹으면
콜라가 나서? 응?
진짜 담궈 먹으면 꿀맛이야 아빠. 레전드.
콜라 먹을래? 사이다 먹을래?
알겠다. 담궈도 돼. 그 지구 아빠 봐봐.
맛있어?
이렇게 해서 담궈서 가스 영상 봐서 돈가스가 땡기더라.
빨리 시켜.
뭐를?
근데 딱 돈가스.
음료수 하나 시키라고.
아니 이건 다 먹고 음료수 후식으로 줘. 안 주나?
몰라. 음료수 1,000원이라고 하던데 여기서 사고 있잖아. 적게 생겼어.
다 시켜 엄마 그럼.
시키지 마.
응?
적게 생겼어. 시키지 마. 병으로 오는 게 아니네.
밥 엉덩이.
어. 응.
철판 볶음밥 써있네.
왜 못 먹어?
아니, 물 먹으면
철판을 먹어야.
물 다 먹고 먹고 싶으면 또 먹어. 그리고 여기 물 한 통 더 있어.
알았어?
아니면 다 먹을 때 먹고 싶으면 이걸 아예 부어줄게.
맛있냐?
근데 부으다가 흘리면 우리이냐. 콜라랑 당근 좋아. 아 진짜 당근은 먹어 아빠. 김밥에도 들어가지 떡볶이에는 안 들어가지. 이거 다 갖고 가야겠다.
치킨 스테이크 먹었을 거야.
예수님. 영어 아빠가 여기 줘야죠.
꼬다리다.
아, 맛있는데?
먹고 좀 더 갖고 가. 못 먹고서.
음,
외국인 거 아니야?
맵네.
응. 네 입맛에 맞나 보다. 몇 개만 더 찍어.
피클 먹어요. 피클은 너무
엄마, 살쪄.
왼손은 누나가 제일 힘 약한데 그 오른손은 더 약한데. 누나 왼손잡이잖아. 밥 먹을 땐 오른손잡이. 아빠, 옛날 때 진짜 황당했다. 누나가 내 등을 때렸는데 자기 손이 아프대. 나 힘 꽉 줬거든? 진짜 뜨거. 나 드디어 한 조각 먹었어, 아빠. 아니, 아빠가 먹어줘갖고 두 조각인가?
한 4개 정도만 찍어가.
근데 핫성이 형아,
죽겠어.
네 개나?
안 넘어.
요즘 왜 아프리카 TV 안 찍어?
아, 취직했어.
배불러서 그래, 안 먹어.
그게 뭔데?
회사 들어갔대, 회사. 대기업.
그건 또 좋은 거잖아.
응.
왜 들어갔어?
회사 다녀야 되니까 이제. 응.
설마 맹구 아빠가 합성영화 되는 거 아니야? 맹구 아빠가 애니메이션으로 하면 합성영화 되는 거 아니야?
다 먹었다. 엄마 거 3개.
해가지고
많이 안 먹어.
너무 대박.
네 개만 가져가. 다 못 먹겠어.
우리
딴 거 시키지 그랬어, 난.
딴 건 먹으면 국수밖에 없잖아. 아니, 이게 맛있어서 그런 거 아니고 점심 먹는 게 안 내려갔다니까. 그리고 아까 어쩐지 호떡 먹었잖아.
치즈.
응, 그지.
그러니까 뭐 조금 먹으면 이렇게 못 먹어.
난 과일 주스까지 먹었는데?
어?
꼬다리 부분 잘라줘. 꼬다리.
젊은 사람들은 입맛에 맞나 많이 온다 야 그래도.
이따가 꼬다리 부분이 제일 맛있거든. 어디?
아, 이제 배부른데?
뭐?
밥도 좀 먹고.
응, 다 먹었어, 이런 거.
합성영화 어디 나갔었는데?
아, 배불러.
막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음료수. 그전엔 저기서 빼갖고 온 것 같은데 애들이, 그죠?
뭐를?
음료수.
아니야. 와, 콧물 나와.
뭐야?
됐지, 안 맞아?
신발 자전거?
응.
응? 드실 수 있지?
응, 하서 가지고. 아니, 너무 억지로는 먹지 말고 먹을 수 있으면.
한번 더 오세요.
지금 억지는 아닌데 많이 먹어서.
그래도 남을 것 같아.
막 합성영화
이거 또?
응.
진짜 노래 부르던데 막 그 마이크 잡고서 무대에서
엄마는 억지로 먹으면 병나.
알았어. 하나 더.
막 음악 쳐줄 때 막 노래 부르던데.
너무 달다. 엄마한테 안 좋을 것 같아.
비디오 동영상으로 다 촬영했더라고.
바로 이렇게 음식이 전부.
나 달아가지고 밥 좀 먹어야겠다. 아우.
응?
아니,
다 먹었어, 나는.
됐지?
어.
아, 나 다 먹네. 아우.
엄마 못 먹는 거 있어.
근데 그렇게 맵진 않아.
아, 배불러.
솔직히.
음료수는 갖다 달라고 그래야 돼?
한 49% 매워.
진짜? 뭐 물어봐야지.
나 진짜 인정할게. 넌 한 79% 매워.
엄마 빨리 그거 찍어.
어쨌든 뭐, 다 먹었고 엄마가 다 먹었습니다. 맛있게.
내일도 쉰다, 아빠.
다 먹었습니다.